실천의 길에 오셨습니다. 실천의 길은 국내외에서 전개된 다양한 독립운동의 모습을 만나는 곳입니다. 독립운동가들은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또 어떠한 방법으로 독립운동을 전개했을까요? 여기 독립선언서의 공약 3장이 보입니다. 공약 3장을 천천히 읽어보면서 어떻게 독립운동을 했는지 생각해 보시면서 실천의 길로 나아가 보겠습니다. 총 길이 18m에 달하는 3개의 화면에서는 일제의 침략이 시작된 19세기 말부터 1945년 광복을 맞이하기까지 50여 년 동안 지속된 독립운동의 실천 과정을 애니메이션 영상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의병, 애국계몽운동, 3.1운동, 대한민국 임시정부, 독립군 전투, 의열투쟁, 한국광복군 등 자랑스러운 독립운동의 역사를 화면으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독립운동은 자유, 평화를 지향한 독립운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독립운동은 세계인의 공감을 얻고 지원까지 이끌어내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독립운동을 지원한 공로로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훈장을 받은 외국인은 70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 했던 활동, 말과 글을 이곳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캐나다인 의과대학 교수 스콜필드는 3.1운동을 취재하여 전 세계의 일제의 만행을 고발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제암리 학살 사건이 알려지게 된 계기가 스콜필드가 자전거로 현장을 직접 방문하여 처참했던 모습을 사진으로 남겼기 때문입니다. 일본인 중에서도 우리의 독립운동을 도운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대한민국의 공로를 인정받은 일본인은 후세 다치지인데요. 인권 변호사인 후세 다치지는 1919년 28 독립선언으로 인해 붙잡힌 제2조선인 유학생 박열과 카네코 후미코의 일왕 암살 미수 사건 등을 변호하며 우리의 독립운동을 지지하였고, 1923년 관동대학살 때는 한국인 학살에 대한 사죄와 책임을 통감한다는 내용의 사죄문을 작성하기도 하였습니다.